다 함께 예배를 준비해요. 하나, 깨끗이 씻고 단정하게 옷을 입어요. 둘, 주변을 깨끗이 정리하고 예배 자리에 앉아요. 셋, 성경책을 준비해요. 넷, 헌금은 미리 준비해요. 다섯, 은혜로운 말씀에는 아멘으로 대답해요. 우리 모두 예배 성공해요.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작은 일부터 하세요. 큰 꿈만 꾸지 말고 바로 내 옆에 작은 일부터 충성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것, 기도로 구원을 시작하는 것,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열심히 공부하는 것.
작은 일부터 하세요. 큰 꿈만 꾸지 말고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를 크게 쓰신답니다. 작은 일부터 하세요. 큰 꿈만 꾸지 말고 바로 내 옆에 작은 일부터 충성하세요.
입술을 덕스럽게 사용하는 것, 정직한 생활을 하는 것, 날마다 말씀을 상고하는 것, 십일조 생활하는 것.
작은 일부터 하세요. 큰 꿈만 꾸지 말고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를 크게 쓰신답니다.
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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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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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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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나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당신은 나의 반석이요 요새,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
송받으실 하나님께로 모든 구원이 있으니 주는 나의 반석이요 요새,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당신은 나의 반석이요 요새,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 찬송받으실 하나님께로 모든 구원이 있으니 주는 나의 반석이요 요새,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예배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기쁨으로 예배에 참석하게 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주간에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 시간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립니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 더욱 집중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 예배 성공하게 해주세요. 이 시간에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말씀은 듣는 친구들도 성령으로 깨닫게 해주세요. 창립 오십이 주년을 맞아 미래를 준비하는 헌신을 준비 중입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다하여 헌신 성공하게 해주세요. 이 시대에 우리 성락교회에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참 성락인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일꾼, 매일 믿음의 뿌리 내려요. 믿음 뿌리 내릴 때 하나님 나를 사용하세요. 나는 매일 기도해요. 매일 전도해요.
나는 매일 성경 읽어요. 항상 예배 성공 십일조해요.
샬롬. 헌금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거룩한 주의 날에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거룩한 헌금을 준비하여 하나님께 드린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 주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거룩한 헌금을 드린 우리 모든 친구들의 영혼과 부모님에게, 가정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신을 그에게 충만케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께 봉사해요라는 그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 그리고 오늘 목사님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은, 하나님은 자기의 본체 형상, 정확하게 모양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이제 나중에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이 되면은 뭔가를 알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리고 그 신들을 믿고 따르고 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그 사람들도 예배의 모습을 가지고 그 신에게 예배를 드려요. 그런데 그 수많은 신들 중에서 그 어떤 신도 자기의 그 형상의 모양을 가지고 직접 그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이것이 나의 모습이다, 이것이 나다 라고 얘기한 신은 아무도 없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정말 모양, 그 모습이 있는 것을 가르쳐 주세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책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 성경책이에요. 이 성경책 창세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누굴 만들었냐면은 남자와 여자, 그 두 사람을 뭐라 그러냐면 사람을 만들었다 그렇게 말해요. 우리가 지금 우리 친구들이 목사님을 보면서 목사님이 무슨 얘기하나 하고 머리로 막 생각하잖아요. 그건 하나의 지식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지혜가 있어요. 그 모든 것을 누가 주셨냐면 바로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딱 보면 우리 친구들의 눈이나 코, 손, 발을 딱 보게 되면은 옆에 가, 지나가시는 부모님을 딱 보면 목사님이 딱 그럴 거예요. 우와, 성락아, 너의 눈은, 너의 코는, 너의 손은 엄마를 닮았네. 그리고 아빠를 닮았구나. 그렇게 목사님은 말할 거예요. 그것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을 아빠로 엄마로 믿는 것은 한 번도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이 내 나를 뱃속에 들이는 것을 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뭔가를 봐요. 뭘 보냐면, 어, 엄마 눈은 나를 꼭 닮았네. 어, 엄마 코는 나를 꼭 닮았네. 아이고, 아빠 손은 나를 꼭 닮았네. 그걸 보면서 우리 친구들은 뭘 아냐면은, 아, 내가 엄마 아빠를 닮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돼요. 그것뿐만 아니에요. 부모님이 예를 들면은 운동을 잘하면 우리 친구들도 그냥 좀 이제 초등학생 되고 중학생 되면 운동을 잘하게 돼요. 오, 신기하죠? 그러니까 모습만 닮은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재능들도 부모님을 닮아가요. 그리고 어떤 부모님은 그림을 잘 그려요. 그러면은 내 사랑하는 자녀도 시간 좀 지나면 뭐냐면 그림을 아주 어떻게 해요? 잘 그려져요. 이것은 뭐냐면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그 재능을 누가 가지냐면 바로 우리 친구들이 가지게 돼요. 지혜와 지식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그 지혜와 지식을 우리 친구들도 어느 정도는 바꿔서 공부 열심히 하게 되면 그 부모님이 가진 지혜와 지식에 더하게 해가지고 더 많은 지혜와 지식을 가질 수가 있어요.
이것처럼 우리가 부모님을 닮았고 다른 사람들이 너는 너네 엄마 아니야, 아빠 아니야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아마 어 맞아요, 그 맞아, 우리 엄마가 아니고 우리 아빠 아니에요, 저를 맨날 혼내세요, 그렇게 하는 친구 아무도 없을 거예요. 집에 가면 엄마가 때로는 혼내기도 하고 아빠가 때로는 혼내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이 너 엄마 아니구나, 아빠 아니구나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아니에요, 우리 엄마고 우리 아빠예요, 그렇게 할 거예요. 목사님이 언젠가 이렇게 어디 갈 데가 있어가지고 공항에 가니까 그 아이가 부모님 말씀을 너무 안 듣는 거예요. 그 부모님이 이렇게 막 혼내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막 그래가는데 그러면 그 친구도 얼른 부모 쫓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부모, 그 친구가 화가 나니까 엄마가 미워해서 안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그 친구를 억지로 끌고 가지 않고 그냥 앞으로 쑥 가니까 그 친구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엄마, 아빠 같이 가 하고 계속 그 자리에 꿇어 있고서 계속 부르기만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죠. 벌떡 일어나서 얼른 쫓아가야 되잖아요. 이것처럼 때로는 부모님이 우리를 혼내기도 하고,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부모님한테 마음이 상해가지고 삐짐할 때도 있지만 다른 사람이 엄마 아빠 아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 어떻게 해요? 맞아요. 나 엄마 아빠가 싫어요. 그렇게 아무도 없고 뭐냐면 아니에요. 우리 엄마 아빠예요. 아저씨 나빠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원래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도 창조되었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과 하나님 형상과 모양도 창조받은 그 사람을 하나님과 딱 끊어버린 존재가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바로 마귀죠. 어디서 나오냐, 어디에 나오냐면 창세기에 보면은 뱀이, 마귀가 하와에게 나타나가지고 이 선악과를 먹어라. 그리고 너 남편, 너 아담에게도 줘라. 그러면 그 아담이 하나님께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해 속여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아담이 선악과를 딱 따먹는 순간 하나님과 관계가 뚝 끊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헤어지게 된 거예요. 헤어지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하는데 무슨 문제냐면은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과 같이 잘 지내고 있다가 만일에 부모님과 어디 놀이동산한테 딱 헤어지게 되면 우리 친구 마음이 어때요? 막 불안하잖아요. 부모님을 못 만나면 어떻게 돼요? 정말 어디 고아원에 가든가 어디 시설 맡겨져 가지고 정말 마음에 늘 아픔이 있고 부모님의 그리움이 있고 고생할 거예요. 그런 것처럼 아담이 선악과를 딱 따먹는 순간 하나님과 딱 헤어져 가지고 우리 사람은 이제 하나님을 더 닮고 더 닮고 닮아가야 하는데 하나님을 닮지 못하고 다른 누군가를 닮아가요. 누구 닮아갈까요? 맞아요. 바로 뱀, 마귀를 닮아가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천국에 데려가고 싶고 데려가고 싶어도 데려갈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누군가가 찾아오세요. 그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무엇을 하셨느냐? 우리 사람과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헤어졌는데 그 중간에 그 끈을 연결해가지고 다시금 딱 이렇게 딱 만나게 해준 거예요. 만나게 해준 다음에 우리 친구들한테 우리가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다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해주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을 심어주었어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초등학생 아니면 좀 더 지나면 어른이 되면은 성가대, 물론 지금 미취학부 때 성가대 하는 것도 있죠. 봉사하는 것도 있죠. 헌금 봉사하는 거 있고 예배 봉사하는 거 있잖아요. 그 봉사를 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것은 뭐냐? 무슨 관계 회복돼야 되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돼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는 절대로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을 누가 연결시켜야 되느냐? 바로 예수님이 연결시켜 주셨어요. 성경에 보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누, 두 사람이 등장해요. 누구냐면은 브살렐이라는 사람이랑 그리고 홀리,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두 사람을 하나님이 딱 부르시는데 왜 부르셨느냐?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성전을 짓고 싶어해요. 성전을 짓고 싶어 하는데 성전을 짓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뭔가 금으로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두 사람에게 하나님이 뭐냐면 지혜와 지식을 막 불어넣어줘 가지고 브살렐은 금, 보석 그런 그 장신구를 만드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오홀리압에게는 뭘 주냐면은 우리 옷 같은 거 있잖아요. 옷을 만들 수 있는 천으로 뭔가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이 딱 부어줘 가지고 그 능력을 가지고 그들이 무엇을 하냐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어 가요. 그들인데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만드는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모든 일을 감당할 때 그것이 뭐냐? 바로 진정한 봉사예요. 재능이 뛰어났다고 해서 뭔가 잘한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기쁘게 되는 그 마음 가지고 봉사할 때 하나님은 그 봉사를 받아주세요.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연결시켜 주셨으니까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나중에 교회에서 귀한 봉사하시는 우리 모든 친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같이 기도할 때 뭘 기도하냐면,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닮아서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 주신 지혜와 지식으로 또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중에 꼭 봉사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그 사랑하시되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하나님과 끊어졌던 우리를 다시금 연결시켜 주셔서 우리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중에 꼭 봉사하기로 또한 기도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을 닮은 것처럼 부모님을 닮기 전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닮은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와 지식으로 하나님을 잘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잘 알아 하나님 앞에 감사함과 하나님 앞에 그 사랑을 드리는 마음으로 나중에 봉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하심과 교통하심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것을 알고 하나님의 주신 그 지혜와 재능으로 기쁨과 감사함으로 봉사하기로 마음에 다짐한 모든 친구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의 지혜와 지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행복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일은 헌신 여섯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봉사해요입니다. 친구들, 친구들이 제일 잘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전도사님이 주일에 보면 우리 친구들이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가 있어요. 그림뿐만 아니라 색칠도 잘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과 친구들과 이야기를 너무너무 재밌게 하는 친구도 있어요. 그리고 놀랍게 피아노를 잘 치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가진 재능이 정말 많을 텐데 이러한 재능을 누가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지요. 그리고 사람도 만드셨어요. 그리고 사람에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과 재능들을 주셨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귀한 재능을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지명하여 부르셨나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에요. 그들을 왜 부르셨나요? 성소 안에 있는 모든 도구를 만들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부어주셨지요? 지혜와 지식과 총명을 부어주셨어요. 친구들도 하나님이 주신 재능으로 봉사하고 싶지요. 이십 년 후 어른이 되었을 때 나는 어떤 봉사를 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으로 봉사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예배를 돕기 위해 성가대에서 찬양 봉사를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예배에 오는 성도들의 차량을 돕는 차량 봉사를 하고 있을까요? 또 예배에 오는 성도들을 안내하는 안내 봉사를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예배를 돕는 예배 반주자로서 봉사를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오늘 가정에서는 우리 친구들이 어떤 봉사를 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동생을 잘 돌보는 봉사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나 동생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을 잘 정리할 수 있는 봉사를 또 할 수 있을 거예요. 또 아빠와 엄마 피곤한 어깨를 꾹꾹 눌러주며 안마해주는 봉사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가족들의 신발을 예쁘게 정리하는, 정리하는 봉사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을 따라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신을 그에게 충만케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한 주간에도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상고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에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봉사하는 귀한 헌신으로 모두 모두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